네, 따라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그네 삶 속에 보람. 예, 나그네 삶 속에서의 보람. 우리 성도들의 삶은 어떤 삶인가? 어, 생각해 볼 때 어, 나그네다, 나그네의 삶이다 라고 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그네라는 것은 아무 목적 없이 어, 살아가고 있는 모습. 성경은 우리에게 나그네다. 믿음의 삶을 어, 주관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이 나그네다 할지라도 이 나그네 삶 속에 하나님의 작품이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무의미한 것 같지만은 나그네 왔다가 그냥 지나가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의 삶이지만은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하나님의 작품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다른 말로 나그네란 말은 여행자, 여행자. 여행을 다니신 분들은 분명히 돌아다니다가 보고 즐기고 가볍게 살다가 집으로 돌아가지요. 그 여행하신 분들을 보면은 뭔가 해보고자 하는 어떤 열정이 없습니다. 그냥 사진 찍어대든지 그냥 여기 좋다 저기 좋다 하면 관광지 따라서 돌아다닙니다. 정말 삶의 의욕은 크게 부여하지 않습니다. 이곳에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비록 우리의 삶이 나그네 삶이라 할지라도 틀림없이 우리의 내적으로 어떤 보람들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인가 다윗은 설명해 주고 있어요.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가 인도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다윗은 고백을 합니다. 우리는 목, 목, 양이요, 하나님은 목자인 것입니다. 양은 목자만이 따라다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목자로서 또한 양을 책임지고 돌보는 삶. 우리는 양이요, 하나님은 목자다.
그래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게 나그네 삶 속에서도 제일 유익한 삶, 보람된 삶이다 하고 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은 양이 목자를 따라다니는데 이 목자가 양을 인도합니다. 근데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다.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은 그 목자는 또 어디로 인도하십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은 어느 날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또 인도하셔요. 우리 성도님들의 삶 지금 푸른 초장에 있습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습니까? 어디에 있든 관여할 거 없습니다. 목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목자의 그늘에 목자가 보는 시야 속에 있는가? 그게 귀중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푸른 초장에만 있기를 원하지요. 그렇지만 계곡에 가면은요, 음침한 골짜기 같은 그 계곡에 가도요, 시원한 생수가 있고요, 거기에는요 진짜 목욕탕도 있더라고. 가보니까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인도할지라도 양은 다윗은 말하기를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할 것이 없나니 그랬습니다. 또한 다윗은 말하기를 나그네로 살면서 하나님이 자기를 원수 앞에 또한 서는 날도 있게 한다는 거야. 원수 앞에 서게 한다 할지라도 다윗은 고백하기를 원수 앞에서 나에게 상을 베푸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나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신 그 하나님이 나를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인도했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우리는 또한 하나님이 나에게 원수 앞에서 상을 주시고 내 머리에다가 기름을 붓는다. 할렐루야. 비록 이 삶, 다윗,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죽, 죽으나 사나 그게 귀중한 거 아니다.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지만은 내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유익되기를 원하노라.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지만 그것이 귀중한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유익되게 했는가라는 것을 바울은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또 사느냐 죽느냐 사이 그 가운데 끼어서 죽어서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 가는 것이 내 소원이건만 죽지 못하고 사는 지금 이 상태는 나와 함께 지내는 성도님들의 유익을 위함이라. 교회의 유익을 위함이다라고 다윗은 아니 바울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우리 목자이신 목자장인 예수님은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든 최후 승리의 아름다움을 양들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최후 승리는 우리 것이다라고. 잠언서에 보면 우리가 일곱 번 넘어졌다 할지라도 여덟 번 일어나리니 하나님의 자녀들은 넘어지는 것이 무섭지 않다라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는 다시 일어설 수 있다라는 것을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훌륭하신 분들을 볼 때에 그분들은 주로 나그네로서 사는 것을 무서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행자로서 사는 것을 무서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신 어? 누구죠? 어, 저기, 어? 저기 그 글 써놨자. 내가 정인이한테 줬잖아. 어, 언더우드. 그 전에 토마스. 그분네들 어떤 선교사는 한국에 와서 땅에 한국이란 나라를 품고 한국에 향해서 배를 타고 몇 달 동안 배를 타고 한국에 왔어요. 한국에 와서 한국의 땅을 밟지도 못하고 배에서 죽었습니다. 배에서 죽으면서 전달해준 성경책 한 권. 어떤 사람이 죽으면서 한국 사람한테 성경책을 전달했어요. 그 성경책이 뭔지 몰라가지고 집에다가 벽에다가 천장에다가 성경책을 다 도배를 했어요. 하도 잠이 안 와서 천장을 멀떡멀떡 먹었는데 그 글자가 이렇게 한지 아시안지 보여서 성경을 읽고 예수 믿는 사람도 있어요.
그분들이 나그네로서 여행자로서 한국에 왔습니다. 목숨이 위협하는 위험이 있다 할지라도 보고 싶어하는 궁금, 가보고 싶어하는 궁금증에 불타서 여행자로서 한국에 왔죠. 한국에 와서 그들은 즐겁게 한국 사람들과 함께 생활을 합니다. 비록 모르는 것이 많고 궁금한 것도 많지만은 그래도 나그네로서 여행객으로서 한국에 와서 즐겁게 잘 살, 살아 그 환경에 잘 적응함으로 말미암아 지금 한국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데 쓰임받는 인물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비록 그들은 나그네처럼 관광객처럼 한국에 잠시 왔다 간 분들입니다. 그분들이 있었기에 우리에게 복음이 왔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맛보며 살, 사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에 계신 성도님들, 우리의 삶은 나그네요 여행의 인생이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이 없는 분들, 신앙이 없는 분들은 뭔가 붙잡아 보고자 얼마나 발버둥 치는지 모릅니다. 신앙이 없는 분들은 그걸 잊으면 죽을까봐 안달을 해요. 안달을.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가져간 분도 하나님이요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뭔가 얻기 위해서 애착 갖는 것도 좋지만 안달을 하는 일이 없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자기가 목표를 세운 것을 세워보고자 해 그 안달함, 열심히 살아가는 거예요. 다 이 바울을 보면은 살아 죽으나 살아야 된다는지 죽어야 되는데 목적도 없어요. 바울은 말하기를 죽어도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모습이 나타날 것이요 살아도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이 나타날 것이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차이점입니다. 믿지 아니한 분들은요, 이걸 놓으면 죽을까 하고 열심히 살고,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거 없어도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은혜다라는 배짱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은 어, 사도 바울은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에와 같이 온전히 담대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그랬습니다. 죽어도 되는 삶, 그다음에 목, 하나님이 인도하든지 어떻게 인도하듯이 그것에 만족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 계신 성도님들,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특히 어, 오늘 아침에도 어떤 분이 전화를 해가지고 어, 저한테 어, 목사님, 어, 뭐 어느 곳에 관여하지 마십시오. 어떤 분이 또 와가지고 저한테 남의 일에 관여하지 마십시오. 저는 다른 일에 관여, 다른 교회에 대해서 관여할 자격도 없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제대로 돌보지 못하는 목사인데 다른 교회까지 내가 신경 쓸 게 뭐 있습니까? 그래서 소문에 그렇게 났대요. 우리 성도님들 혹시 그 말을 들으면 마음 아프실 줄 압니다. 그래, 또 나로 말미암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려고 그러구나 하는 마인드를 가지고 그냥 말하면 이쪽으로 듣고 이쪽으로 흐르세요. 또 우리 목사님은 그럴 사람이 아니야 하고 설명할 것도 없고요. 또 그것을 화날 것도 없어요. 음. 그러니까 어, 우리가 잘하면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잘못하는 게 정상이고요. 실수하는 게 정상입니다. 내가 잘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잘하면 주님의 기쁨이 될 것 같은데 제 경험으로 봤을 때는 실수할 때 기쁨이 있고요. 실수할 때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잘